빨리 와봐, 이리 와봐. 핸드폰이 맛이 가네요. 자꾸 렉 걸려요. 지금 안 될 것 같아. 쉽지 않네요, 오늘 라방 진짜로. 지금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핸드폰 지금 졸린가 봐, 나처럼. 소리가 잘 안 들렸죠? 오늘 라방 망했어. 오늘은 어여 자야 되나봐요. 우당탕탕 라방, 오케이. 오늘은 저의 우당탕탕 라방, 개판 라방이었습니다. 이제 자야 돼요. 여러분도 어여 자요. 캡처 타임은 해드려야 되니까 제가 끝까지 책임을 지고 해드리려고 끝까지. 빈츠만 데려올게요.
Thank you for hanging around us. Thank you. Beautiful day. Lucky.
이제 얘가 지금 엄청 졸려요 하고 있는 것 같아.
I give my condolence to the victims of the misfortunate accident we recently had in
캡처 타임.
a couple of years ago in Korea. We also had huge accident resulting in high
아, 싫대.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빈츠 안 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which is very
오늘 많이 졸린가 봐요. 미안해.
Korean people was shocked.
바로 가자.
In times like this, music has always
빈츠 졸린가 봐요. 오늘은 빈츠를 좀 쉬게 해드려야 될 것 같아.
healed
오늘 라방 망했어.
We may be small stage here, but I hope we still can send our feeling to you guys.
완전 망했어요. 일단 제 캡처 타임만 하고.
With that in mind, here's John Lennon's Imagine. Thank you. I will see you soon, guys. Thank you. I love you. I love Manchester. Thank you. Sing together.
<laughs> 여러분, 오늘은 망했어요. 그리고 제가 아직 지금 좀 많이 졸린가 봐요. 여러분, 오늘도 잘 자고, 내일 여러분 금요일인 거 알죠? 이제 주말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 내일까지만 화이팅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내일 일정이 있어서
끝나자마자 제일 먼저 다가갔던 거.
오후에 나가봐야 돼가지고 오늘도 좀 늦게 이렇게 와서 씻고 바로 이렇게 라방을 켜게 됐는데 늦은 시간까지, 그리고 오늘
보면서 들었어.
망한 라방,
그 얘기를 듣고 누나 수고했어가 아니고 누나
나 이 밑에 올라오는 하트가 연기인 줄 알고 저 놀랐어요. 저기에 뭔가 연기가 나는 줄 알고 저 진짜 놀란 것 같아요.
근데 말로 하면 하니까
어씨, 놀래라. <laughs> 다들 잘 자고 좋은 꿈 꾸시고 내일 금요일인데 마지막까지 평일 잘 일 잘 해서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누나한테
저는 또 언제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올지 모르고요. 갑자기 튀어나와서 새벽 라방을 또 언제 틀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서프라이즈로 저는 나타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낮은 베개. 맞다. 저희 회사로 베개를 보내주셨던데 제가 잠을 잘 못 자서 그런 걸 보내주신 건지 그 마음이 너무 감사드린다고 꼭 전달을 드리고 싶네요. 어떤 분이 보내신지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 베개 지금 제 침대에 있어요. 오늘 베고 좋은 꿈 꾸겠습니다. 감사해요. 베개 선물은 또 처음 받아보네. <laughs> 잘 자고 내일 금요일 잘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안녕.
길거리에서 공연을 한다라는 게 어떤 건지 조금씩 알 수 있다. 하면서 아, 이게 적극적인 소통, 이거에 대한 어떤 개념?
베개 보내줘서 감사해요. 잘 잘게요.
이렇게
<laughs> 잘 자요.
다른 무대에 갔을 때 내가
나중에 또 새벽에 들어올게요.
여유롭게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엔 더 늦게 들어올게요. 안녕.
근데